오늘은 생활습관만 바꿔도 달라지는 건강한 인생이라는 주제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생활습관 개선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든다는 사실 함께 확인해 볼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 만들기. 하루 7시간 이상 숙면은 면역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기본이에요. 잠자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드는 수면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수면이 불규칙하면 호르몬 균형이 깨져 피로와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균형 잡힌 식사 습관. 식사는 하루 3번 제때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고 야식과 가공식품은 줄이세요. 특히 아침 식사는 대사 기능을 깨워 하루 에너지를 만듭니다. 물은 하루 1.5에서 2리터, 커피보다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세 번째, 하루 30분 이상 꾸준한 운동. 운동은 최고의 약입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이라도 매일 실천해보세요. 특히 식후 10분 산책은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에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스트레스가 줄고 수면의 질도 향상됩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 관리와 마음 챙김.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명상, 음악 감상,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가져보세요. 하루 10분만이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에요. 다섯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자기점검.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이 건강관리의 시작이에요. 연 1회 건강검진을 받고 평소 혈압, 혈당, 체중을 기록해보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의 질환은 관리가 가능합니다. 내 몸을 스스로 체크하는 습관 꼭 만들어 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평생의 건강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